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말씀에서 나오는 빛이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을 밝혀주실 줄 믿습니다. 창세기 7장 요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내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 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 씩을 데려와 거실을 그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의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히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딸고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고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샘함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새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덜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며 여호와께서 그를 더려 보내고 문을 닫으시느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비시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고새와 가축과 덜짐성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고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서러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8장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덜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기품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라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그달초하룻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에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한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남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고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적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둘째 달 스무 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 이르시되 너는 내 아내와 내 아들들과 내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고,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며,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위의 동물, 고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괴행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구장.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길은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여 서민니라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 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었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네 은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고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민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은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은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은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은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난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림에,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께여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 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베스를 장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10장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베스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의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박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기딤과 도단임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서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득가요 라마의 아들은 서바와 드단이며. 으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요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요 앞에 니무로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스르로 나아가 니노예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노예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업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민과 르하빈과 납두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 노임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동과 햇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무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였더라 셈은 에벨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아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서와 쿨과 게델과 맞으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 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무닥과 셀렙과 하살마엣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일과 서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11장, 온 땅에 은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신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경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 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어도 하나임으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 온 지면에 흩어섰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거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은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어 셨더라셈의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세 곧 홍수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 박사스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러우를 낳았고 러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러우는 32세에 서룩을 낳았고 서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서룩은 30세에 나우를 낳았고 나우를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흘은 29세에 대라를 낳았고, 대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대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흘과 하란을 낳았더라. 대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대라는 아브라함과 나흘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라는 그 아비 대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인의 우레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은 사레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라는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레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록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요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례와 조카롯과 하란에서 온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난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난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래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난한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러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데리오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재단을 쌓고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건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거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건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었을 때에 그의 아내 사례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사람이 그대를 볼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들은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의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하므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순하기와 낙타를 얻었더라. 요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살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함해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13장. 아브라함이 애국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록과 함께 내게 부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내게 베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고절에 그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재단을 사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로또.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능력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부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지라. 아브라함이 로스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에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로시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적 소활까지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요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로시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수 있을진데 네 자손도 셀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단여보라. 내가 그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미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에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여러분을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께 부탁드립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하늘의 기업을 잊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